안녕하세요. <laughs> Good morning. Good morning 치고는 너무 오전 열한 시네요. <laughs> 저는 연습을 가는 중인데요. 기분 좋은 주말 신나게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 네, 그리하여 제가 처음으로 지금 들릴 곳은 어디일까요? <laughs> 네, 약국입니다. 약국에 가서 음, 제가 평소에 어, 목 관리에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긴 한데 어, 특히나 오늘은 노래를 조금 많이 불러야 되는 날이어서 아, 약국에 가서 제가 좋아하는 사탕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미 사탕을 먹고 있는데요. 무슨 사탕일까요? <laughs> 짠! 이 사탕입니다. 마누카 벌꿀 캔디. 사실 스트렙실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스트렙실은 조금 소염작용이 너무 많이 돼서 목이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성대 수술을 한 저로서는 자극적인 것보다는 조금 벌꿀 맛도 나면서 음, 백이십오 칼로리, 어, 당류가 조금 함유되어 있어서 칼로리는 조금 있지만 어, 굉장히 목을 상쾌하게 하면서도 건조하지 않게끔 잡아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음, 광고 아니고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괜찮다고 느끼는 캔디라 추천해드리는 겁니다. 프로폴리스 추출분.
뭐지? 방이 딴 데라서.
동영상 어. 이 삼남매 뚜뚜.
Look up in the mirror.
너무 힘드네요. 음, 저 친구는 연습을 하고 있고 저도 연습하다 지쳤습니다. 하지만 최고가 될 때까지 멈추지 마. 화이팅! 후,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아, 너무 피곤한 하루였지만 그래도 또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견뎌. <laughs> 어, 부족한 첫 브이로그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, 음, 앞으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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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재밌는 모습들 많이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극장에 들어가요. 음, 아이다 팀의 무대 뒤에서 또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들 재밌는 걸 내가 포착을 해서 꼭 영상 편집해서 재밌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굿밤.